다시 뒤로 가서 시작합시다. 누누 정글이고요. 여기가 첼린져 구간. 누누는 다이아 원이고 다른, 다른 분들 챌린저죠. 자, 누누로 합시다. 자, 속도를 좀 빨리 해보죠. 앞에, 앞에 거는. 누누가 뭐 샀냐? 달려, 달려. 누누 체력 오백팔십칠.
서린을 화나게 하지 마. 분명 후회할 걸.
잠깐, 이거 보면은 그 룬을 몇 꼈는지 알 수 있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마법 저항력이 삼십삼이고 마법 관통력이 뭐야? 사인가? 사, 영인가? 주문력 이십오고. 난 아직은 저는 이거 봐서 모르겠어. 뭘 꼈는지. 마체테 사고 포션이 네 개인가? 네 개 산 것 같아요 지금. 숫자가 잘 안 보여. 네 개죠? 마나무력 하나 샀네. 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서린을 화나게 하지 마. 분명 후회할 걸.
야, 서린 화나게 하면 안 되죠. 자, 갑시다. 아, C를 눌렀구나 내가. 잠깐만, 지금 만났어? 어, 나, 남이냐? 남이네, 서포터 상대방은. 일 분 이십삼 초, 이십, 일 분 삼십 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인베 뭐 평범해요.
서린을 화나게 하지 마. 후회할 걸.
자, 후회한다고. 누누 스킨이다. 그러고 보니까. 아, 누누 강타를 안 쓰고 시작하네? Q를 때리고 강, 강타 쓰고 갑니다. 아직 마나 안 먹었어. 그래, 마나 그 체력 무력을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게 좋은 것 같아. 그죠? 그게 좋아. 누누는 체력 무력을 처음에 안 써도 금방 체력이 차기 때문에 Q가 체력 채워주는 거거든요. 그게 좋은 것 같아. 바로 블루로 가네요. 어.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clears throat> 이제, 이제 무력 먹었어. 체력 무력. 자, 이 스킬. 어, 강타도 안 썼어. 강타도 안 쓰고 먹었어. <coughs> 아, 위로 온다고, 외로 갈 거라고 말해줬어요. 누가 위험하다고 그러는데 지금. 자, 판테온이네. 탑이. 스턴.
스턴 넣었어. <coughs> 카직스 만난다. <laughs> 어, 웃어. 안 맞으니까 웃어. <coughs> 와, 이거 먹으러 가는구나. 어, 정글 루트가 특이하다. 아, 큰 거 이를 때려주고, 아, 오, 광타로 저거 먹어주고 나오네? 재밌다. 근데 와드를 저기다 박았어. 부시 안 넣고. 일부러 그랬나? <laughs> 아, 늑대 먹으러? <coughs> 삼 레벨 됐고. 오, 돈이 얼마 있지? 잠깐만. 돈이 지금 얼마 있나? 누누가 돈이 육백이십삼 원. 얼마 채워가려고 그러지? 계속, 계속 도네? 칠백, 칠백 원. 자, 판테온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 자, 부시로 들어갑니다. 어, 판테온 모르죠? 좀 끌어와. 좀 끌어와. 가까이. 누누 가게. 누누가 마나물을 쓴 거지, 지금. 아, 체력, 체력 썼구나. 어, 너무 오래 있는다.
퍼스트 블러드.
아, 밀린다, 씨에스. 땅굴 팔려고 그러나? 잠깐만. 아, 그것도 안 돼. 미니언 또 와. 계속, 와, 됐어, 됐어. 뭐 어떡할 거야? 뭐 어떡할 거야? <laughs> 에이, 뭐야. 어, 포탑 깨버릴 거야? 어떡하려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어, 그냥 다이브? 어, 살았어. 오, 이거 다이브 되네? 어, 이를 때리고, Q, 이를 때리고. 오, 다이브 되는구나. 봐도 모르겠다. 근데 이를 때리고 평타 때린 건가? 이를 때리고 평타 때렸나봐. 아, 집에 가서 롱, 야, 립은 롱 소드 세 개 샀어. 립은 롱 소드 세 개 사고, 누누는, 어, 천갑옷 하나 샀고요. 속도의 장화 샀고, 정령석 나왔고. 야, 돈 얼마 모은 거야, 아까? 다시 올라간다. 어디로 가려고 그러지? 상대편. 자, 자, 잠깐만. 만났어, 카, 카직스랑. 어, 카직스가 지네, 누누한테. 아, 근데 다른 사람이 그렇게 세 보이냐? 내가 하면 약한데. 잠깐만.
야만의 몽둥이. 리븐이 야, 야만의 몽둥이 간다고? 어, 다 상대방 거 먹어, 블루. <laughs> 역시 챌린저야, 달라. 챌린저 구간은 달라. 누가 먹지? 아, 누누가 먹네요. 이 스킬로 맞춰주고. 어디로 가자고. 자, 블루 나왔어요, 이쪽. 올라가나? 어디 가는 거지? 레드 먹으러 가는데 만났어. <coughs> 뭐야? 방금 먼저 만났는데 몰랐어, 서로. 방금 먼저 누누가 봤을 텐데 부시 먼저 들어갔거든요? 근데 또 어두웠나봐. 자, 자, 룰루 이제 미드, 아니 미드 룰루한테 블루 먹으러 오라고 알려준 것 같아. 아니면 미, 룰루가 블루 먹으러 가겠다고 했나? 땅, 땅, 땅. 오케이, 먹었고. 육 레벨 됐어요, 누누. 늑, 늑대 먹고. 그 다음에 bottom 가나? 레드? 어, 레드 먹고. 지금 구 분 지났어. 게임 한 이십 분, 십, 십 분 남았다, 십 분. 게임 한 십 분 남았어. 빨리 돌려보죠. 어, 여기 red, pink ward가 있어. 누구 리븐 샀어? 어, 리븐 라마, 야만의 몽둥이 샀네요, 리븐. 아, 그게 보이는구나. 아, 욕 먹으러 오라고. 왜냐면 지금 상대방 포탑 막아야 되거든. 상대방 밑에 봇이 미니언 쌓여있어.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아, 드래곤 강타로 먹었고요. 누누가, 야, 역시 맵을 잘 봐. 카직스가 오니까 바 도와주러 가네. 어, 맞았어. 어떡해. 피, 피, 피 빠지는 것 봐. 니달리, 니달리 스킨 쓰는구나. 어, 니달리 스킨 쓰는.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 그쵸?
샹!
근데 정글로 누누 했을 때 이기기가 쉽지가 않은데 잘한다, 이 사람. 카직스 옆에 있네.
자, 히말라야 서린이 왔어요. 사진 한 장에 백만 원.
잠깐만, 강, 지금 방금 강타 쓰지 않았어요? 강타로 먹어 저거 조그만 거? 어, 그래?
Q! Q로. Q 안 쓰네? Q 스킬 안 써. 쓸 줄 알았는데 그걸로 먹, 안 먹네? 왜 그러지? 싸운다. 자, 이 스킬로 맞춰주고 뭐 하려고? 평타. 어, 어, 궁 쓴다.
파랑팀 더블 킬.
아, 궁을 끝까지 안 쓰고 그냥 빨리 끝내버리네? 궁을 중간에 끊었어, 스스로. 그죠? 방금. 어, 점멸 왜 쓴 거야? 이 스킬. 그잖아, 지금. <laughs> 누누 별로 할 게 없는 거 내가 보여. <laughs> 이 스킬 쓴 다음에 뭐 할 게 없어. 평타 때려 가기도 애매해. 항상 이래, 누누는. 근데 이 스킬이 뭐 세긴 하니까. 주문형만 올려주면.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피 차는 게 진짜 좋아.
자, 히말라야 서린이 왔어요.
피 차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Q로 피가 차니까. 어, 템 뭐 샀냐면, 저 누누가, 이 뭐야? 망, 고대, 고대 골렘의 영혼. 고대 골렘의 영혼. 아, 하는 게 없다고? 그러니까 그, 그 한타 때 평타 때려 가기도 애매하다 그 말이죠. 이 스킬을 맞춘 다음에 할 게 없어요. 가면은 뭐 가다가 맞아. 그게 애매해. Q가 그 챔피언한테 안 들어가잖아요. 자, 만났다. 어, 근데 카이사 도망간다. 아, 지금 어떻게 했냐면 E로 맞춘 다음에 지금 W로 자기 공격 속도 높여주는 거 썼어. W로, 그죠? 근데 카직스가 왜 안, 안 싸우지? 지금 룰루 와서 도망간 거예요? 룰루가 내려오고 있었나? 어, 점멸로 들어갔어. 점멸로 들어가서 E로 맞췄어. 느려져가지고 룰루가 막타를 쳤어요. 다시 보자. 여기서 니달리가, 아, 니달리가 점멸 썼구나. 아, 아, 눈, 눈은 점멸 썼어. 점멸 들어가서 E로 맞추고. 오, 세다. 룰루가 세. 룰루 뭐야, 템이? 룰루가 어, 아테나의 부정한 성배랑 도란의 방지, 도란의 반지, 마법사의 신발. 이제 뭐 하러 가는 거야?
파랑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블루 나오는 시간을 딱 정했구나. 근데 분위기가 좋죠.
어, 늑대 안 먹어? 내려가는데? 어디로 가나? 아, 레드가 뺏겼어. 레드 뺏겼어. 자, 올라가고 정리하고 니달리 내려왔고, 니달리 피하네. 카직스가 어, 미드로 오고 있고, 다시 늑대 먹어주고. 집에를 잘 안 간다. 지금 돈이 얼마 갖고 있나? 천 원, 천백 원. 이제 집에 가네. 뭐 사올려나 가서? 누누가 고대 골렘 영혼 있고, 어, 거인의 허리띠 사오네. 그리고 와드 한 개랑. 와드 한 개랑 거인의 허리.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자, 누누 궁을 한번 보, 봅시다.
파랑팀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누누 궁. 판테온 오고 있고. 아, 누누 궁 쓸 기회가 없네. 왜 커진다 썼지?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어, 나미한테 맞았어. 나미 물방울 맞았어. 아, 궁 썼어. 이봐. 궁, 궁이 지금 아무것도 안 맞았죠? 궁이 의외로 잘 안 맞더라고. 해보니까. 지금 여기서 나미한테 맞았고. 오, 아, 근데 이로 맞췄구나, 루시안을. 어. <laughs> 궁 쓰는데 아무도 없어. <laughs> 궁. 야, 가끔씩, 아니, 자주 이래. 누누는요, 잘 안 맞아. 궁 상대가 잘 안 맞. 맞아도 스턴 걸면 풀리고 그러니까. 그게 참, 그 연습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 그래서.
서린을 화나게 하지 마. 분명 후회할 거야.
밑에 누구야? 어, 나미랑 카직스 지금 포탑에 갇혀있어. 잠깐만. 어, 나미 왜 도망가지? 자, 아, 못 맞췄어, 나미가.
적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미의 물방울 못 맞췄어. <laughs> 누누 도망가네, 그냥 끝까지.
자, 히말라야 서린이 왔어요. 사진 한 장에 백만 원. 도망가!
누누는 지금 뭐 샀냐? 닌자의 신발, 기본 공격력, 기, 기본 공격 피해량의 십 퍼센트를 막아줍니다. 어, 방어력 이십 올려주고, 이동속도 사십 올려주고, 그 다음에 쇠사슬 조끼 이렇게 있어요. 쇠사슬 조끼. 이 다음에 뭐가 나오죠? 그 다음에 불꽃, 태양 불꽃 망토 나오나? 이 다음에 자, 판테온 위에 있고, 판테온 봤나? 아, 못 봤죠? 와드가 없어서. <coughs> 지금 누누 공격력이 팔십구, 방어력이 백사십, 마법, 마법 주문력, 그러니까 주문력이 삼십사. 어, 판테온, 어, 다 피했어. 나미 궁, 판테온 궁 다 피했어. 아, 루시안을 못 오게 했어요, 뒤에서. 이로 맞춰줬어. 한타 합류 못하게 해줬고, 어, 판테온이 전멸로 들어왔어. 어, 루시안 궁이 제때 들어왔어. 근데, 킬은, 킬은 <laughs> 카직스가 먹었어. 근데 누누는, 아, 공격형이 아니라서, 그죠? 누누를 뭐 킬을 내는 기가 힘들죠. 해보니까 킬이 잘 안 나, 눈으로는. 지금 육, 육 어시죠? 어, 지금 누누 육 어시예요. 상대방 카직스는 삼 킬이에요. 카직스랑 달라. 근데 거의 다 끝나갔는데, 자, 저 싸우나? 나미랑 리븐이랑 드레이븐. 자, 드레이븐. 나, 어, 리븐이 솔킬했어. 이쪽에다가 피, 피, 그 핑크 와드를 박아주는구나. 자기네 안쪽에다가. 어, 좋은 사, 좋은 생각이야. 레드 먹으러 가고. 누누는 뭐 사왔어요? 청갑옷 하나 더 산 건가? 청갑옷, 어, 청갑옷만 하나 더 샀나봐. 돈이 좀 부족했나 보죠? 누누 지금 돈이 육십팔 원, 육십구 원 있네. 누누가 지금 뒤에서 포지션 잡고 있고, 뒤에서 어, 핑크와드도 저기 여러 번, 와, 핑크와드 많이 박았어. 저 상대 퍼플, 퍼플팀이.
음, 와드, 와드 하나 해줬고, 와드 두 개나 있네? 와드 하나 더 갖고 있어요, 지금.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누누는 언제 와드를 또 쓰려나? 아직 안 쓰고, 어, 썼다. 뭐야, 몇 개 갖고 있는 거야? 하나 또 남아있는데. 세 개 샀구나. 와드 세 개. <laughs> 대박.
보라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누누가 와드 세 개 사왔어. 아, 한타가 이제 일어나는구나. 한타 때 다 지나보죠? 이 끝나, 끝나는 거 보니까 그런 거 같아. 자, 여기 있고, 나미랑 니달리 여기 있고, 판테온 오고 있고, 루시안 내려오고 있고, 여기서 지나봐. 그래서 끝나는 것 같죠? 지금 억제기까지는 안 밀렸는데 끝나거든요? 어, 누누 템이 핑크와드 하나 샀네? 템 더 이상 안 올려. 빙하의 장막. 어, 빙하의 장막 있네. 마나 삼백 올려주고, 방어력 사십 올려주고요. 아, 욕먹으러 가는데?
파랑팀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어, 상대방 여기서 싸우나 보다. 어, 여기서 이제 거의 끝나거든요? 어, 뒤로 돌아간다고 하는데 상대방한테 이제 시야가 들켰죠. 오, 이거는 블루 나올 때를 딱 알고 있어. 시간을 정확히. 역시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싸움이 일어날 것 같은데. 어, 이제 싸움이 일어나나 보다. 여기서. 아, 니달리 끊기는구나. 아, 이 서렌 나오나 보다. 여기서 실력이 너무 차이가 난다. 근데 스코어 차이는 십삼 대 칠인데 뭐야, 여기서 다 죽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루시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헬 못 썼어. 헬 못 썼어. 루시안만 살았어. 서렌, 서렌 하는구나. 그죠? 그래서 지나봐. 음, 어, 빙하의 장막, 닌자의 신발, 거인의 허리띠. 아, 닌자 신발 산 이유가 그 상대방 평타를 아마, 아마도 진입했을 때 맞을 걸 대비해서 샀나봐요. 그죠? 그거 외에는 여러분들 어떻게 봤어요? 누누 정글 보니까 어때요?
어, 어땠, 어떻나요? 나는 저렇게 못하겠더라고. <laughs> 잘하시긴 잘하시는데 따라하기가 좀, 어, 여-, 열심히 연습하지 않으면 좀 힘들 것 같아. 예. 누누 정글 엄청 좋아요. 어, 그래요? 정글 리신 카직스밖에 안 해요. 아무튼 저도 한번 이렇게 해봐야 되는데 아무튼 잘 봤습니다. 방금 본 거는, 어, 삼월 이일날 경기고 이십사 분 경기고 서렌, 그러니까 상복 받아서 이긴 경기예요. 누누 정글 대 상대방은 카직스 정글이었습니다. 어.